자, 이번에 플레이할 국가는 다시 돌아온 우리의 독일이고요. 우리 독일을 왜 플레이하냐? 갑자기 새벽에 우리 중전차를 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침 우리 소련과의 조약으로 넘어가면은 우리 중전차 연구 가속도 주고 설계도 주고 사실상 중전차의 로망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우리 독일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즉흥적으로 우리 독일을 해볼 거고요. 중전차를 갈 때 주의점이라면 자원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텅스텐이랑 크롬이 그냥 제 미국 주식같이 급속도로 소비가 되기 때문에 네덜란드랑 스웨덴을 먼저 먹는 날빌이라 해야 할까요? 이 선 경제자립 달성 루트를 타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멤버십 기능 열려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그러면 이번 파시즘 독일 중전차 플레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중점은 라인란트 재무장을 찍어주기로 하고요. 우리 보병 사단들 대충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전차를 가야 되니까 지형 페널티를 좀 완화하기 위해서 화염 방사전차 연구해주기로 하고요. 연구로는 1940년형 중전차를 미리 연구해주도록 할게요. 조금이라도 더 빨리 뽑는 게 좋으니까 거기다가 전자공학이랑 산업 중점을 같이 찍어주기로 할게요. 우리 해군은 역시나 주력 함대는 우리 카를스 아저씨, 나머지는 데니치로 맞춰주기로 하고요. 공장은 민간 공장을 좀 지어주기로 할게요. 이대로 게임 진행! 일단 경제 자립 달성을 찍는 게 먼저니까 이번 독일은 어쩌다 보니까 제가 4개년 계획으로 처음 가게 되는 그런 영상이 되겠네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것도 그다지 뭐 효율적이거나 엄청나게 완벽한 공략이 아니고요. 유튜브를 보는데 티거 영상이 너무 멋있더라고. 물론 현실에서도 딱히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전차는 아니라고는 하는데 그건 내 할 바 아니고, 자, 다음 중점으로 지도자 원리 찍어주기로 하고요. 자, 라인란트를 찍으면은 경험치 5를 주죠. 요 경험치 5로 빈사단 설계 설정, 보병사단 하나 저장을 해주고 우리 지니고 있는 모든 사단들 1보로 바꿔, 그와 동시에 우리 1보병 사단 70개만 뽑아주기로 할게요. 국방군 재편 아래에 있는 이 몰로토프 리벤트로프 조약 조건에 야전 사단 병력 최소 850K가 붙어있어서 이런 식으로 안 하면은 초반에 채우기가 정말 정말 힘들더라고요. 자, 스웨덴에 먼저 정당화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정치력이 모이면은 바로 동인도에다가 정당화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보병들 뽑혔으면은 바로 배치를 해주도록 하고 이 친구들 편제를 다시 우리 원래의 보병 편제, 기본 보병 편제가 9보죠. 이 편제로 바꿔주기로 할게요. 이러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바로바로 야전 사단이 찹니다. 자, 지도자 원리 찍혔고 초반에는 정치력이 굉장히 모자르니까 우리 헤스 아저씨 임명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렇게 경제 기적으로 가면은 살짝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 게 장군작을 스페인에서 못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다. 자, 다음 중점으로 국방군 재편 찍어주기로 하고요. 자, 우리 육군 야전사단 병력이 현재 960K죠. 이러면은 국방군 재편 다음에 바로 소련과의 조약까지 달릴 수가 있다. 우리 전간기포도 당연히 연구를 해줘야 되고요. 오스트리아 이벤트는 당연히 위에 있는 선택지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연구로 들어가서 산업 위주로 계속해서 찍어주기로 하고, 자, 국방군 재편 중점이 통과가 되면은 바로 경제법 전시경제로 바꿔, 그리고 몰로토프 리벤트로프 조약 바로 갑시다. 안슐루스도 이 타이밍에 찍을 수는 있는데 일단은 소련과의 조약까지 달리고 가줄게요. 아, 우리 해군들 훈련을 안 돌려놨었네. 그건 안 되지. 자, 중점이 완료됐으면은 이제 병력들 막 그렇게 많이 필요 없죠? 소련과의 조약까지 찍어주고요. 스웨덴의 정당화가 현재 대충 한 130일 정도 남았으니까 안슐루스는 뭐 나중에 찍어도 되니까 우리 병사들 절반으로 줄여주기로 할게요. 일단 초반에 네덜란드랑 스웨덴을 죽이긴 해야 되니까 힘짤 수가 없고요. 우리 공격적인 전투계획 실행, 그리고 차량화 보급 2단계로 놔두고 하단 조금만 여기 동프로이센 지역, 나머지는 여기 네덜란드 지역에다가 전선을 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무장 비용 증가 이벤트가 뜨는데 가뿐하게 무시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냥 민간 공장이나 지으고 있으면 된다. 뭐야, 스웨덴이 원래 프랑스랑 영국한테 장비를 구매를 했었나? 비용. 정치력이 모였으니까 우리 육군 편성 전문가도 한 명 임명해주기로 하고, 이 전차 편제를 만들 때 주의할 게 생각보다 육군 경험치가 많이 들어요. 반드시 기갑을 갈 때 육군 경험치 모아놔야 된다. 자, 이제 중점에서 소련과의 조약 중점이 통과가 됐고, 다음으로 왼쪽으로 가서 4개년 계획 찍어주기로 할게요. 우리 경제를 발전시켜야 된다. 그리고 소련이 조약을 수락함에 따라 우리는 전차 연구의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이러면은 우리 중전차 연구하던 거 잠깐만 바꿔놨다가 다시 우리 중전차 연구로 돌아가가지고 연구를 진행해 주시면 된다. 이러면 한 490일 남았으니까 대충 37년 후반 아니면 38년 초반에 40년의 중전차 연구가 완료되겠네요. 좋아요. 우리 전차에 포를 달긴 해야 되니까 포 연구도 미리 해주도록 하고요. 특별 프로젝트는 딱히 공병 차량까지는 귀찮아가지고 안 쓰긴 하는데 뭐 할 것도 없으니까 연구나 해. 정치력으로는 정치 고문에서 우리 소비재 공장 변동치 줄여주기로 할게요. 자, 4개년 계획 통과됐으면은 바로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주면 됩니다. 우리 아래에 있는 중점 조건에 아마 이 석유 정제 연구가 있기 때문에 연구에서 석유 정제 연구 미리 해줘야 됩니다. 좋아 좋아. 자, 정당화가 얼마나 남았니? 거의 다 됐구나. 자, 스웨덴에 대한 정당화가 완료가 됐으니까 바로 선전포고. 재무장은 언제나 우리의 목표였다. 위에 있는 선택지 눌러주기로 하고요. 우리 북유럽 국가들이 생각보다 해군이 강해요. 우리 해군들 괜히 꺼내놨다가 침몰하면은 그게 정말 대참사가 나기 때문에 우리 잠수함들만 수송선 습격으로 보내놓도록 할게요. 고위험 교전에 불리하지 않음. 이렇게 상륙을 하면은 오히려 좋아요. 네덜란드에 있던 사단들을 갖고 와가지고 바로 정리하면 됩니다. 근데 그 와중에 해군들이 걸렸네. 우리 네덜란드 동인도 정당화가 얼마나 남았나? 한 100일 정도 남았죠. 참고로 영국의 독립보장은 딱히 신경 안 써도 돼요. 영국의 독립보장은 괴뢰국한테 지금 걸려있는 거죠. 나중에 정당화가 완료가 되면은 우리 본국인 네덜란드의 선전포고가 가능하고, 본국의 선전포고로 하면은 괴뢰국도 당연하게 전쟁에 딸려오고, 영국의 독립보장은 네덜란드 본국이 아니라 네덜란드령 동인도에 박혀있기 때문에 영국이 참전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될게요. 경제자립 주력 중점이 통과됐으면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가기 전에 우리 지도자 원리의 하위 중점들은 무조건 찍어줘야겠죠. 토트 임명해주기로 할게요. 저기 중점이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 찍을 수가 없다. 자, 스웨덴 상륙 사단들 다 정리했으면은 네덜란드의 병력들을 배치해주기로 하고요. 우리 네덜란드, 우리 핀란드 공략할 때도 언급했지만 굉장히 굉장히 체급이 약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지금 가지고 있는 사단의 절반으로 공세를 해도 밀리는 나라입니다. 일단 과감한 공격은 미리 찍어놓으면 미리 찍어놓을수록 손해가 없는 선택지니까 반드시 눌러주기로 하고요. 다음 중점으로 가격 통제 도입 찍어주기로 할게요. 또 상륙하는 소리가 나가지고 보니까 여기 동프로이센 지역에 상륙을 했네요. 미리 배치해놨던 군대들 얘네로 정리를 해주기로 하겠습니다. 아니, 심지어 항구에 상륙을 한 것도 아니네. 옛날에 덴마크 공략 영상 올렸을 때 기억나나요? 스웨덴이 생각보다 상륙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나라입니다. 가격 통제 도입 중점이 찍힐 때는 정치력을 아껴주는 게 좋다. 왜냐면 이 중점이 찍히고 나서 decision에 이렇게 소비재를 줄여주는 선택지가 나오기 때문이죠. 얘네들 지금 정치력 되는 대로 바로바로 찍어주기로 할게요. 자, 다음 중점으로 석탄 액화 찍어주기로 하고요. 우리 공군들을 지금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대충 육군에다가 배정을 해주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잠수함들이 좀 잡혔으니까 새로 뽑은 애들 바로바로 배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와중에 우리 해군은 뭔데 훈련을 하고 있던 애가 있나? 우리 경순양함들이 훈련을 하고 있었네. 세상에. 다시 한번 우리 북쪽에 상륙이 왔으니까 이 친구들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단들 전부 다 잘라줬고 그대로 네덜란드에 다시 배치해주기로 할게요. 자, 다음 중점으로 국가공업 설립 찍어주기로 하고요. 우리 정당화 며칠 남았어? 한 20일 정도 남았구만. 아주 좋아. 우리 decision들 안 찍은 거 마저 찍어주기로 하고, 그와 동시에 동인도의 정당화가 완료가 됐으니까 우리 본국인 네덜란드의 선전포고, 그리고 네덜란드의 자동공세 누르면은 이렇게 네덜란드 동인도까지 전쟁에 끌려오지만 영국은 참전을 안 하죠. 우리 보조금 지급 중점 찍어주기로 할게요. 네덜란드 바로 밀어버리면 되고요. 자동공세만 하더라도 아주 순두부 마냥 밀립니다.